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One, two, three, four, five. This is additional consonant. We call in Korean 쌍. 쌍 means double. 까, 꺄, 꺼, 껴, 꼬, 껴, 구, 뀨, 끄, 끼. 쌍디귿. 따, 띠아, 떠, 띠어, 또, 띠오, 뚜, 뀨, 뜨, 띠. 쌍비읍. 빠, 뼈, 버, 뼈, 뽀, 뼈, 부, 뾰, 브, 비. 쌍시옷. 싸, 샤, 서, 셔, 소, 쇼, 수, 슈, 스, 시. 쌍지읒. 짜, 짜, 쩌, 쩌, 쪼, 쩌, 쭈, 쭈, 쯔, 찌.